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알피오의 영업팀장을 맡고 있는 김시진이라고 합니다. 저희 알피오는 태양광 핵심 기자재인 태양광 모듈, 인버터를 전문으로 유통하는 업체이고, 또한 태양광 발전소 시공, 그리고 오엔엠 유지 보수까지 담당하고 있는 통합 솔루션을 공급하는 전문 업체입니다. 저희 알피오에서는 단순한 기자재 유통을 넘어서 태양광 발전소를 직접 시공하고 또 그 해당 발전소를 시공하기 위한 프로젝트를 초기부터 개발해서 시공까지 이어가는 전반적인 개발 시공 사업을 해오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가 전국에 설치한 어, 발전소 현황입니다. 주로 메가와트급 발전소들을 전국에 시공을 많이 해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직접 개발하고 저희가 시공한 이 현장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직접 책임지고 어, 끝까지 유지보수, 운영, 오엔엠을 수행해야 된다는 그런 저희의 어, 운영 철학을 가지고 저희가 직접 또 오엔엠 사업도 어, 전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알피오에서는 어, 고가의 드론과 열화상 카메라 등을 구비해서 저희가 납품한 현장, 저희가 시공한 현장에 메인터넌스뿐만 아니라 before 서비스까지 가능한 어, 그런 사전 관리부터 철저하게 또 장기간에 걸친 사후 관리를 해드릴 수 있도록 어, 체계적인 오엔엠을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알피오에서 또 새롭게 준비하고 있는 리파워링 사업입니다. 기존의 효율성이 떨어진 발전소에 고효율의 모듈을 설치함으로써 기존 발전소보다 훨씬 적은 면적에 어, 동일한 혹은 동등 이상의 용량의 발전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구성해드리고, 그로 인해서 남게 된 부지에 대해서는 그 해당 부지를 매각하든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발전소를 추가 건설하는 이런 방식을 통해서 사업주분들의 수익을 높여드리는 사업을 저희가 계속 추진하고 있습니다. 알피오에서는 어, 말씀드린 것과 같이 태양광의 핵심 기자재라고 할 수 있는 모듈과 인버터를 최고의 유지보수 서비스와 함께 공급해드리고 있고, 또 자체적으로 전국에 걸쳐서 어, 프로젝트를 개발하고 저희가 직접 시공까지 해서 사후 관리까지, 운영 오엔엠까지 어, 철저하게 어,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토탈 솔루션 알피오가 답이다. 앞으로도 저희 알피오 많은 관심과 기대 가져주시고 저희가 공급해드리는 제품과 서비스 어, 많은, 어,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